자, 안녕하십니까. 평주에서 전해드리는 이번 주 차트미인주 오랜만에 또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본 컨텐츠는 이제 다음 주에 노려볼 만한 종목을 오직 차트로만 좀 언급을 해드리는 그런 컨텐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자하시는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투자는 이제 본인의 판단으로 하시는 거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은 투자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기 위한 컨텐츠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방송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DB하이텍인데요. DB하이텍은 아시다시피 동부하이텍 이름이 이제 DB 쪽으로 바뀐 거고, 최근에 제가 여러 업체들의 탐방이나 비대면 IR을 통해서 정보들을 수집한 결과 역시나 반도체 쪽은 연말까지 그리고 내년까지도 긍정적인 흐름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있습니다. 그래서 한 종목을 좀 잡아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미 뭐 많이 올라간 종목도 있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upside, 실적이 upside 되면서 주가가 미리 선반영이 되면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대부분인 것 같고, 이제 많이 못 올라간 종목들 중에서 한 종목을 좀 꼽아서 선정을 해 드려보도록 한 종목이 이제 DB하이텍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작년에 뭐 반도체 쪽 관련된 파운드리 쪽 관련된 부분에서 계속 이슈가 있다. 그리고 shortage 상황이다. 그리고 비메모리 쪽 관련된 파운드리가 계속적으로 긍정적이다라고 좀 볼 수 있어서 DB하이텍이 이제 설비 투자가 더 많이 증설이 되면 더 좋겠지만 이 그룹 자체 내에서는 투자를 그렇게 공격적으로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있는 capa를 가지고도 계속 풀 가동을 하고 있는 진행 중이다. 그리고 또 이 파운드리 가격을 올해부터 인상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성까지 높아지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서 좀 관심 있게 봐야 된다 라고 하는 의미에서 좀 가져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매수가는 60,900원에서 500원 정도 사이면 뭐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6만원이 깨지는 흐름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데, 뭐 한 59,000원까지 금요일에 저점만 하회되지 않으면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으로 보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단기적으로 1차적인 목표가는 65,000원입니다. 예, 왜 그러냐면 65,000원에서 거의 70,000원대 또 매물이 좀 있기 때문에 대략 이 구간만 잘 유지가 되면 결국에는 이제 74,000원을 넘겠다라는 부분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최근의 흐름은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를 가담을 하고 있다. 특히나 연기금, 투신, 보험 쪽, 금융투자 쪽 상당히 많이 매수를 하고 있어서 이 흐름이 그대로 우상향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손절 라인은 예전의 흐름이 이제 이 박스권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인 54,000원 정도를 하회되지 않으면 그대로 좀 가져가는 전략을 세워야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추가적인 목표가는 75,000원, 이제 고점을 잡아보자 라는 의미에서 가져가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최근 흐름 보시면 이 추세 자체가 이제 하락에서 상승으로 좀 전환이 됐고요. 단기적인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했다라는 의미가 있다. 그리고 거기에 거래량까지 수반이 됐다. 네, 그러니까 뭐 제일 좋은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부국철강인데, 이 부국철강은 이 제주도에 여미지 식물원이 있습니다. 그 여미지 식물원을 보유를 하고 있는 업체가 부국철강입니다. 참고로 여미지 식물원이 22만 평인데 지금 이제 제주도 가격이, 제주도 땅값이 많이 올랐죠. 혹시라도 이 제주도에 다시 개발 붐이 좀 일어난다라고 하면 가장 크게 좀 수혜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철강 쪽 관련된 실적들이 나름 괜찮은 흐름입니다. 그래서 뭐 어제 오늘 또 자료를 만든 자료 중에 이 철강 쪽 관련된 부분, 이제 철광석에 대한 가격 비용 측면에서 이 철광석의 가격이 높아지는 부분이 있지만 환율이라든지 제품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이 부분을 상쇄하고도 뭐 수익성이 더 좋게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현대제철, 포스코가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다. 이에 따라서 중소형 철강주들도 이제 저점 부근에서 많이 이제 벌어져 있는 상태잖아요. 가격 자체가 벌어져 있다. 예전에는 뭐 현대제철과 포스코가 10만원이다 라고 했을 때 지금 이제 부국철강이 5,000원이다 라고 하면 예전에는 이제 그 차이 자체가 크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포스코나 현대제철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벌어졌죠. 그래서 그 벌어진 가격 차이를 어느 정도 채울 거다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철강주들도 하나 정도 담아놓으면 건설, 철강, 조선 쪽은 경기민감주 섹터로 시장이 완전하게 우상향으로 주도주가 나오기 전까지는 좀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어 놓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4,665원인데 못해도 한 4,550원, 한 100원 정도를 기점으로 매수를 분할적으로 하셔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뭐 4,550원에서 4,650원 정도는 뭐 매수 가능하다. 굳이 뭐 높게 매수를 한다라고 해도 200원 정도 차이, 750원에서 550원 차이는 뭐 무리 없이 매수를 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사가 933억 시가총액이 되지 않기 때문에 기관과 외국인, 그러니까 외국인은 들어오고 있지만 기관이 그렇게 매수를 집중적으로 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어느 정도 매수를 해 놓은 상태에서 기관은 뭐 1,000억 이상 들어오면 이제 1,000억에서 1,500억, 2,000억 정도 이제 올라오면 이제 담는 성향이 많기 때문에, 참고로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을 기관들은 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 시가총액이 1,000억 밑에 종목들은 잡는 경우가 거의 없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이 구간대에서 매수를 하시면 우선 이제 5,000원을 유지를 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다. 그래서 5,000원을 유지를 하면 1차적으로 목표가는 한 5,500원에서 6,000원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2차적으로는 7,000원 이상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월봉상 보셔도 예전에 그 이낙연 관련된, 이낙연 총리, 전 총리 관련된 종목으로 엮였었던 종목이라, 뭐 이낙연 이제 전 총리가 다시 이제 대선에 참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경선에 참여를 하겠죠. 이 경선에서 이제 어떠한 이제 지지율을 차이를 보이느냐에 따라서 또 종목의 뭐 변동성이 좀 커질 것 같다라는 부분을 같이 지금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철강주 중에 이제 예전에 대선 테마로 엮였기 때문에 좀 지지부진한 상황에서 다시 철강 가격 상승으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 흐름이 그대로 좀 이어진다라고 하면 이제 대선, 경선 관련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한번 좀 눈여겨보셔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은 좀 길게 보면 한 4,400원, 짧게 보면 4,500원 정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길게 보는 흐름으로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시면 못해도 4,250원 정도 이탈이 되지 않으면 그대로 흐름이 우상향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NH투자증권인데, NH투자증권 자체는 이제 증권주들도 하나 좀 담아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좀 하락을 하면서 이 창투사 종목들이 고점 부근에서 차익 매물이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부분이 어느 쪽으로 갈 건지를 이제 고민을 투자자들 입장으로서 해야겠죠. 비트코인이 다시 급반등을 하면 뭐 창투사 종목들이 올라가겠지만, 그래도 실적이 뒷받침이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대로 된 평가를 시장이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못 받고 있다. 그런 쪽의 업종이 이제 대체를 할 수 있는 쪽이 바로 증권 업종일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볼 수 있어서, 뭐 하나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이제 두나무 지분을 가지고 있어서 많이 하락을 한 부분이 있지만, 기본적인 증권업을 하고 있는 업체들은 나름 좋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박스권 흐름으로 보시면 12,500원에서 11,500원 정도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었던 흐름인데, 거의 이제 12,500원 선까지 안착을 하려고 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매수가는 2,250원인데 뭐 2,000원이 하회되는 1,900원, 1,800원 정도까지도 매수가 가능하다. 이 박스권 안에서는 매수가 가능한 흐름이고, 1차적으로 단기 목표가는 12,500원만 잘 유지가 되면 뭐 13,000원 이상 보셔도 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짧게는 손절라인 11,800원, 길게는 한 11,300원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지금 예전에 2020년 3월에 2월, 1월, 2월, 3월 결과적으로 이 코로나19 발생이 되면서 유지가 됐었던 평균 가격이 12,000원대여서 6,000원대까지 하락을 했다가 이제 이 NH투자증권 자체는 코로나 이전 수준까지 거의 도달을 했다라고 볼 수 있어서 그동안에는 이제 제자리를 찾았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코로나19로 이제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졌기 때문에 이제는 재평가를 받는다라고 하면 이 앞선 고점 15,000원도 충분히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번 상승이 조금 더 커지면 예전의 고점을 단기간에 좀 빠르게 회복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이 길게 봤었던 흐름에서 2018년 고점을 다시 한번 뭐 영광을 찾을 수도 있다 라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종목마다 좀 틀려요. 키움증권은 이미 좀 달성이 된 부분이고, 한국금융지주는 이제 카카오 뱅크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미 도달을 했고요. 하지만 뭐 삼성증권 아직 완전하게 도달을 하지 못한 흐름이죠. 그리고 미래에셋도 아직 도달을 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도달한 종목보다 도달하지 못한 그런 증권사들이 더 많다라는 걸 감안을 해보면 좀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증권사 업종도 좀 눈여겨보셔야 될 섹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업종 관련된 종목을 얘기를 해드렸고요. 투자하시는 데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